오늘은 좀 무겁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기수 생활하면서부터 선배님들도 많이 좀 몇 분 돌아가셨고, 또 후배도 많이 좀 안 좋은 선택도 하고 사고로도 하늘나라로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기수를 처음 시작했는데, 기수를 시작하고 이제 다음 주 다음 주에 이제 말을 타게 될 이제 계획이 이제 잡혀져 있어요. 잡혀 있는데 저희 바로 이후에 선배인 고 이준희 선배가 정말 저보다 1년 먼저 이렇게 데뷔를 먼저 했는데 엄청나게 잘 나갔었습니다. 거의 뭐 그때 뭐 엄청 뭐 작은 임데뷔다 막 그럴 정도로 엄청나게 막 성적이 좋았는데, 그 선배가 한 1년 만에 이 3코너 중반, 4코너 접어들면서 외곽으로 말을 사행하면서 머리 쪽에 다치면서 병원에 실려가지고 가족 갖고 또 수술을 했는데도 안 돼서 하늘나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때 데뷔도 하지 못했고 이제 다다음 주에 이제 말을 탈 계획을 이제 잡아놨기 때문에 진짜 얼마나 막 들뜬 마음에 있었던 그 순간이었거든요. 근데 그 선배가 그렇게 당하고 수술을 하고 진짜 그 마지막 가는 모습을 이제 보기 위해서 영안실에 이렇게 가고 보는데, 이제 정말 이제 머리를 이제 삭발을 다 해놓고 이제 정말 그 수술 자국이 진짜 온 머리에 다 수술 자국이었어요. 이제 그 모습을 보고 항상 데뷔할 때 시기에 그 말탈 때의 그 생각은 진짜 이루 말할 수 없도록 탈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떨렸습니다. 근데 또 막상 운동선수이다 보니까 또 실전에 가면 또 잊어먹어요. 경기 막 들어가면 다 잊어먹어요. 근데 또 경기가 끝나고 나고 숙소에 와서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또 선배들이 또 생각이 나고요. 또 몇 년 후에 또 유은 기수가 또 이 조교 중에 또 다쳐가지고 머리 쪽을 또 다쳐가지고 또 영안실에 또 이제 훈이는 이제 영안실에 본 게 아니라 중환자실에서 이제 마지막 인사를 기수들이 다 했어요. 근데 진짜 그 누워 있는데 진짜 머리에 이렇게 붕대를 이렇게 다 감아놨는데, 그건 진짜 마지막 손잡고 인사하는 것조차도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임대규 선배님이 이제 저랑 이제 같이 이제 제가 이제 기수를 막 하고 나서부터 홍대호 선배님하고 임대규 선배님하고 저하고 이제 같이 셋이 이제 방을 썼어요. 셋이 이제 같이 쓰다 보니까 워낙에 이제 되게 친했죠. 되게 친하고 뭐 같이 이제 막 데뷔했던 꼬맹이가 선배님하고 같이 방 쓰는데 얼마나 떨리고 또 얼마나 했겠어요. 근데 그 선배님을 경주에 떨어져서 병원에 가는 모습을 제가 따라가가지고 보고, 정말 선배님은 그 헬멧도 못 벗겼어요. 이 머리를 너무 많이 크게 다쳐가지고 헬멧을 벗기질 못했어요. 그 헬멧도 벗기지 못하면서 막 그 의사들이 심폐소생술을 하는데, 그건 정말 뭐라고 방법도 없고, 제가 아는 의사분들도 막 있어가지고 연락했는데 다 통화해보더니 방법이 없단다 이 소리를 들었을 때는 정말 그거는 뭐 말로 할 수 없었고, 따로 이쪽에 나와가지고 이제 선배님 그냥 이쪽 한쪽 모셔놓고 그 차가운 손을 붙잡고 울었을 때의 그 기분은 정말 말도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말을 타야 되는 그 다음 장례식이 끝나고 그 다음 주에 말을 타야 되는 그 기분도 엄청나게 스트레스였고요. 기수 생활하면서 선배님이 돌아가시는 모습 이런 꿈을 정말 자주 꿉니다. 근데 막상 경기에 또 들어가면 또 뭐 프로니까 어쩔 수 없이 말 타야 되는 부분인데, 근데 그 트라우마, 아, 내가 왜 기수 생활을 계속 해야 되는 걸까? 내가 왜 기수를 계속 말을 타야 될까? 빨리 돈을 벌어서 그만둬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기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때 대규 선배님이 그러고 나서 뭐 조경호 기수, 저 모든 기수들이 다 그랬어요. 빨리 돈 벌어서 이걸 그만해야지. 이걸 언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다치고 죽고 아무런 이런 게 없었을까, 이런 생각. 또 이제 대규 선배님이 돌아가시고 났을 때는 다들 이제 마사회하고 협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 협의하는 부분도 뭐 거의 압력적으로 합니다. 보상도 받을 만큼 뭐 당연한 거죠. 자식이 있고 와이프가 있고 부모님이 있고 그러는데 당연히 보상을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사고로 돌아갔을 때, 돌아가시고 하늘나라 갔을 때는 그나마 좀 낫습니다. 그래도 이제 트라우마는 장난 아니겠죠. 근데 지금 부산의 기수, 진짜 박진희 기수하고 이명화 기수가 서울에서 기수 생활을 했었거든요. 서울에서 기수 생활하고 2, 3년 정도 하고 이제 부산에 내려갈 겁니다. 근데 이명화 기수하고 박진희 기수 두 기수는, 여자 두 기수는 정말 애기예요, 애기. 아, 얘네들이 어떻게 말을 탈까? 막 이런 생각할 정도로. 뭐 이명화 기수는 정말 같이 이렇게 술 마시고 이럴 때도 정말 체중 때문에 술도 안주도 못 먹어요. 그러면서 술 마시면서 그 술 마셔가지고 이 잠드는 모습, 그 꼬부라져서 잠드는 모습, 그런 생각 엄청나게 저희들한테는 엄청나게 충격입니다. 근데 그 충격을 아무도 몰라요. 이 트라우마는 여기에 벗어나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는 기수들도 상당히 있는데 이거를 누구한테 말도 못합니다. 그냥 혼자 울거나 혼자 그거를 다 감당하거나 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올해 이제 조성근 기수하고 문중원 기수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은 얼마나 답답했으면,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을까. 조성근 기수는 뭐 아직 뭐 솔로고 그러기 때문에 힘들었겠다. 지가 말 타다가 그렇게 잘 나갔었는데 잘 안 됐을 때 그 기분 어땠을까 생각이 들고, 이번에 문중원 기수의 생각을 하면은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8살짜리, 5살짜리 애들이 2명이나 있는데 그 아이들을 보내놓고 그 선택을 했을 때, 하늘나라 가려고 그 선택을 했을 때 그 마음을 얼마나 했겠습니까? 숙소 앞에 아이들 장난감 그림카드 이런 것도 다 해놓고 줄 생각도 하고 있는데 그 심정은 진짜 저도 생각이 들어요. 저도 기수 생활 하면서 저도 한번 아 진짜 죽어버릴까 할 생각도 들은 적이 있었었어요. 잘 안 풀릴 때, 오해를 받았을 때 이런 부분에서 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하늘나라 간 사람들은 뭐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제가 제일 걱정되는 후배 기수들입니다. 이제 동기생을 보내놓고 선배를 보내놓고 후배를 보내놓고 그 동기생들은 마음은 상당히 진짜 엄청나게 착잡할 겁니다. 문중원 기수의 동기생이 이성재 기수하고 제주도의 박성광 기수, 이희천 기수, 이 네 명의 기수가 동기생인데 이 동기생들이 엄청 친하더라고요. 와이프끼리도 이렇게 여행도 같이 가고 또 진짜 똘똘 뭉쳐서 하고, 또 마지막에 문중원 기수를 발견했던 기수도 이 동기생인 이성재 기수하고 이희천 기수예요. 근데 이 기수들이 앞으로 말을 어떻게 탈 수 있을까가 제일 걱정이 돼요. 또 이게 따라서 또 그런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 어떨까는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정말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마사에서 이들 기수들 지금까지 하지 않았잖아요. 개인 사업자라는 이유만으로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았는데 지금 이 일이 잘 끝나면은 이 후배 기수들 심리치료나 그 다음에 어떤 정신과 치료 같은 거 이런 걸 정말 주기적으로 좀 받게 해가지고, 안 받는다 그래도 좀 받게 해가지고 좀 이 기수들을 심리적으로 좀 안정을 시켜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리 상금도 좋지만은 이 말 타는 게 솔직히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말 타는 거는 이 어르신들, 조교사님들이나 지금까지 막 몇십 년 하셨던 분들 보면 말 귀신이 씌한다 그래요. 말 귀신이. 이거 말 타다 보면 다른 걸 못해요. 예, 다른 운동은 다른 걸 할 수 있겠지만 말 타는 사람들은, 기수들은 정말 말만 탈 수밖에 없어요. 직장을 이걸 아, 니네 그만두고 딴 거 하면 되지 않느냐. 근데 이게 말 타고 보면 계속 말을 타고 싶어져요. 이런 부분에서 좀 문중원 기수 보상하는 거 당연한 겁니다. 이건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지만 이 후배 기수들의 이 트라우마에서 좀 벗어날 수 있게끔 좀 심리치료나 이런 정신과 치료 이런 부분에서 좀 마사에서 좀 신경을 많이 쓰셨으면 바람입니다.